11번을 보면은 다섯 가지 영역을 지금 네 가지 색으로 칠할 거고 최소 세 가지야. 최소 세 가지. 자, 근데 일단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럼 네 개 가지고 최소 세 가지면 세 개 또는 네 개를 쓰란 얘긴데, 세 개 또는 네 개를 쓰란 얘긴데, 애초에 두 개는 영역을 구분해서 칠할 수가 없어. 그치? 두 개일 때는 지금 얘가 홀수이기 때문에 애초에 영역을 구분해서 칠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치? 뭐 여기가 빨이고 빨간색이었다고 쳐봐. 여기 주황색, 여기 빨간색, 여기 주황색, 여기 빨간색이 돼서 두 개지는 애초에 안 돼. 애초에 안 되니까 자, 뭐 AD가 같은 경우랑 AD가 다른 경우로 나눠볼게. 그러면 자, A에 색칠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가지. D에 색칠할 수 있는 거 한 가지. 자, A, D, E. 자, 그럼 E는 색칠할 수 있는 게 몇 가지? 세 가지지. 세 가지. 그러면은 이제 BC는 한번 가정해 봅시다. 여기가 지금 빨간색이고 여기가 지금 빨간색이야. 뭐 빨주 노초라고 할게. 그러면 B에 올 수 있는 건 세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건 두 가지. 이렇게 되니까 그냥 3 곱하기 2 해서 단단 70이야. 자, 그럼 두 번째 볼게. A랑 D가 다르면 A에 올 수 있는 건 4개, D에 올 수 있는 건 A 빼고 3개. 그래서 가정하면 여기에 주황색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E에 올 수 있는 거는 얘랑 얘를 제외한 또 두 개니까 두 개. 뭐 노가 왔다고 칩시다. 빨주 노초로 할게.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빨간색이고 여기가 지금 주황색이잖아. 그치? BC가 올 수 있는 거는, 자, 또 분류를 해야 되니까 그냥 수형도 그릴게. 최근에 이런 거 한번 하지 않았어? 분류를 또 해야 되는 경우. 자, 수형도를 하는 게 편해. 여기가 빨간색이고 여기가 주황색이면, 자, 얘가 주황색일 수도 있고 노란색일 수도 있고 초록색일 수도 있어. 자, 얘가 주황색이고 얘가 주황색이면 여기는 빨간색도 되고 노란색도 되고 초록색도 돼. 그치? 근데 여기가 노란색이고 여기가 주황색이면 여기는 빨간색이랑 초록색만 돼. 여기가 초록색이고 여기가 주황색이면 빨간색이랑 노란색도 돼. 자, 총 몇 가지야? 7가지니까 여기다 곱하기 7을 하면 168인 거고 분류해서 더해서 140 하면 돼.